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새파란 하늘이 보이는 너무나 맑은 하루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바탕화면 배경도 새파란 바다입니다. 정말 푸르른 건 좋은 것 같아요.
푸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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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 푸르는 마음을 가지고 하늘 앞에 정말 맑은 마음으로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 한번 시작해보죠.
네, 잠언으로 정리한 말씀 전하겠습니다.
네.
사람은 굴곡이 있는데 하나님은 굴곡이 없다. 그리고 항상 차원을 높여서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차원을 높인다.
나무는 자기가 크는 것을 잊어도 큰다. 그러나 잊어버리는 사람은 손해라는 것이다. 나무는 은혜를 몰라도 크지만 사람은 모르면 안 준다는 것이다. 왜냐면 입안에 있는 것 깨물고 넘어가야 주지 안 준다.
말씀은 주의 사상, 하나님의 사상이다. 하나님 성령님이다. 그것을 버리면 끝난 것이다. 말씀으로 축복이 시작하고 구원이 시작했다.
알갱이만 온 것이 아니다. 알갱이와 거죽도 환경도 같이 따라온다. 축복이 오면 같이 겸해서 온다. 환난 비바람에 행복이 같이 온다. 불철주야 극적으로 해서 얻는 것이다.
항상 하나님, 항상 성령님, 항상 주님을 잊으면 안 된다. 대개 보면 자기 노력, 수고는 10%밖에 안 된다. 그것은 절대법이다. 하나님이 90% 이상 하신다.
아멘. 눈으로 봐야 보인다. 다른 길이 없다. 사람의 생각도 똑같다. 몸도 그와 같다. 몸도 물, 불에 처해야 느낀다. 나머지는 눈으로 보고 간접으로 느낀다. 직접 느끼는 것이 크다. 간접, 직접 주관권은 다르다.
있을 때 잘해라. 있을 때, 보는 것 있을 때, 누리는 것 있을 때 받는 것이다. 이것을 생각 못하고 생각이 죽으면 헛일이다. 생각이 그래서 생명이다.
아멘. 행실 못한 자는 죽은 자다. 무조건 잊었던지 안 잊었던지 안 하면 죽은 자다.
말씀을 지키기만 하면 계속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얻게 된다. 하나님 말이 얼마나 귀하냐면 아담 하와가 안 지키어서 망했다.
사랑하며 사는 것 딱 하나이다. 말씀의 핵이 그것이다. 화목하게 살고 기뻐하고 사는 것이다. 사랑만이 지겹지 않고 가는 것으로 딱 하나이다. 물질은 아무래도 지겨울 수 있다. 모든 계명 중에 딱 하나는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만이 아는 말씀이 있다. 그 말씀이 계속 올라오고 올라와서 창조 목적을 이룬 것이다. 근본적으로 깨닫고 휴거 역사를 이뤘다. 창조 목적, 휴거 역사 이루기 전에 어마하게 사랑의 세계를 만들어서 했다.
아멘. 지혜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 주를 통해서 하라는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할 때만 하고 안 할 때는 안 한다는 것이다. 비가 올 때만 비가 온다. 있을 때 딱 해야 한다. 줄 때 하라는 것이다. 이때 귀하게 여기고 사정없이 해야 한다. 이것을 깨닫고 연구하고 해야 한다.
법을 지켜라. 시대의 법을 지켜라. 휴거의 법을 지켜라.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늘 법을 지켜라.
오늘도 깊은 말씀이었고요. 감동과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들 또 댓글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김은아님, 귀한 것을 너무 많이 잊고서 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귀한 것을 귀 여기게 하시고 그 가치를 깨닫게 하시고 더 감사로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위즈덤님, 평소에 늘 귀히 여기고 아끼며 잘 사용하고 사람도 마찬가지로 잘 대해주어야겠어요.
네, 이동현님 감사합니다. 이클토리 화이팅!
장좌수님, 삶에서 귀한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어 행복합니다.
네, 오늘도 인사드리고 마쳐야 되겠죠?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시대의 법을, 휴거의 법을 감사합니다.
시대의 법을 지켜라. 휴거의 법을 지켜라.